오늘 본문 배경을 보면 바울이 이 차 전도 여행 중에 마게도냐 지방에서 빌립보 교회를 세웁니다. 그리고 곧이어서 데살로니가 교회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웁니다. 근데 그 기간이, 그 배경이 사도행전 십칠 장이 나오는데 삼 주간밖에 되어지지 않습니다. 복음을 전하고요, 정말 사랑으로 대하고 막 말씀을 전했습니다. 근데요, 그들이 유대인들의 박해가 너무 심해서 결국엔 거기서 도망 나올 수밖에 없었어요. 여러분, 삼 주간 동안 복음과 사랑을 받았다고 해서 여러분 거기서 정말 깊은 삐, 어떤 신앙의 뿌리가 내려지겠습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근데 놀랍게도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그들이 예수를 따르는 삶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의 배경이 어떤 소문이 났냐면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삼 절입니다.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아멘. 그들에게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소망의 인내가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믿음하면 여러분에게 어떻게 정의 내려져 있습니까? 믿음하면 뭐든지 어떠한 단어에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그것에 대한 개념이 정리가 되어야 모든 것이 올바른 시작점이 되어집니다. 믿음하면 보통 피스티스라고 하는 이 말은 신뢰, 확신, 신실 이것을 이야기합니다. 믿음하면 제일 많이 나오는 성경 구절이 어디죠? 믿음하면? 믿음은? 네, 맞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믿음은 바라는 자들의 실상, 실체. 그러면 그 실체가 무엇이라 이야기하는 겁니까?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된다. 그것이 실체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성취되어진다는 것이 바로 바라는 자들의 실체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인간 아브라함에게 찾아와 너에게 반드시 창대케 하는 복을 주시겠다라고 한 그 약속, 그 언약, 그걸 다른 말로 하면 신실, 변함없음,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옳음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모든 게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주변에 약속을 하면 절대 깨지 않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한번 약속하면 잘 깨지 않는 사람. 네.
여러분에게 어떠한 약속을 하잖아요. 하나님께서 그 약속이 무엇이냐면 절대 이 약속은 깨지지 않아. 절대 이 약속은 변하지도 않고 깨지지도 않고 반드시 지켜낸다는 것. 하나님이 이르시되 가라사대 한 모든 것들은 언제나 옳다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변하지 않는다는 것. 아브라함을 통하여 그 세대에 걸쳐서 우리에게 계속적으로 이야기하는 건 하나님의 신실, 하나님의 변함없음, 그게 진리라고 이야기하죠. 그게 에메츠라고 이야기도 하죠. 그것이 끝까지 계속적으로 세대를 걸쳐서 그 완성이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하셨던 말이 무엇이냐면 너희들의 속내를 다 알지만 나는 하나님의 뜻대로만 가겠다라고 이야기하고 그 골고다 언덕을 오르십니다. 너가 죽어 이들의 모든 죄를 탕감해 주라고. 왜? 하나님의 뜻은 너희들을 구원하고자 함이라고 이야기하니까요. 신이 신실하게 약속하여 자기 아들을 남의 아들을 위해서 죽게 하는 그 사건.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진짜 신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예수만 구원이 있다라고 하면 그 말의 아젠다 속에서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듭니까? 왜 이렇게 폭력적이야? 여러분 이런 생각 안, 듭, 안 듭니까? 어떻게 자기만 오라 이런 생각 들지 않습니까? 기독교가 왜 이렇게 편협돼 있어? 근데 여러분, 그 예수를 진짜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우리는 부인할 수 없는 영역과 우리의 모든 오장육부를 흔드는 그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안 되어지지만 그 예수로 들어가려고 하는 그 삶이 왜 나타나냐면 그 진짜 진리가 얼마나 끝없는 사랑인지 알게 되기 때문에 그걸 헤세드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왜 오늘 보면 믿음의 역사라고 했던 이 역사란 말은 에르곤이라고 합니다. 이 말의 뜻을 보면 정확하게 그 뜻을 보면 행위라는 말로 해석되는 게 옳습니다. 믿음이 있으면, 하나님의 신실함이 있으면 내 안에 그것이 들어오니 우리의 삶에 그것이 반응되어져 있는 그 삶으로 반드시 들어간다는 거예요. 믿음은요, 여러분, 아, 내가 하나님 믿습니다. 하나님 언젠가 약속을 이루시겠죠. 그리고 방탕한 그 삶으로 사는 게 아니라 내 안에 하나님이 찾아오니 그것에 올바른, 그것에 알맞는, 그것에 참된 그 반응으로 살아가게 된다는 뜻입니다. 그게 믿음이에요. 그러니까 믿음은 그냥 그 단어 하나로 끝나는 게 믿음의 역사, 믿음의 행위, 이걸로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피스티스, 그 믿음은 에르곤, 그 행위로 반드시 연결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내 안에 하나님이 들어와 그 하나님이 내 안에 드러나는 것.
그러면 우리가 막 그런 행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싶잖아요. 여러분, 행위는 내 노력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찾아왔어요. 하나님이 내 안에 찾아오니까 그 전에 있던 모든 것들이 타파되어지고 내 모든 걸 흔들어 버리는 거예요. 내 모든 질서가 다 깨지는 겁니다. 아, 이게 아니었구나. 아, 이게 진짜였구나. 이게 진짜였으니 그것이 내 안에 삶으로 드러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노력한다라고 되어집니까? 아니요. 여러분, 노력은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아멘. 그것이 어떤 모습으로 드러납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사신 예수 그리스도가 그 행위가 어떠한 모양? 십자가였잖아요. 십자가. 그 보혈의 피로 흘러서 탄생된 게 누굽니까? 여러분입니다. 바로 나입니다. 그게 교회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런 교회들의 모습은 핍박과 박해, 어떠한 모든 것 속에서도 그들의 사랑은 끊어지지 않았습니다. 나누었고요. 그것을 끝까지 지키며 소망하며 인내했습니다. 여러분, 힘들잖아요. 너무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정말 열심히 사시는 것도 알고 있고 정말 노력하시는 것도 알고 한 명 한 명 이렇게 연락을 해보고 나누어다 보면 와, 정말 어려운 가운데서 신앙생활하고 있구나, 격려해주고 싶고 위로해주고 싶은 마음이 참으로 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 무엇이냐면, 예수님은 우리 보고 절로 산으로 올라가라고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세상으로 들어가서 그 중심에서 예수를 외치라라고 이야기하고 너희의 삶으로 증명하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게 믿음의 역사입니다. 그게 믿음의 행위고요. 그게 믿음의 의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하나님은 언제나 선하다는 그 의로 결정될 수 있잖아요. 그 의가 우리 안에 들어오니 그러면 하나님의 의만 전하는 그 자리가 되고, 그 의를 전하는 자리에 우리는 뭐요? 거기에 수반되어 나타나는 모형은 바로 사랑입니다. 그게 아가페라고 하고 자기를 내어주는 그 희생적 사랑들이 드러나게 되는 거죠. 그러면 그 어떤 것도 아닙니다. 그건 오직 하나님이 있는 자들에게만 나타날 수 있는 겁니다. 그 은혜가 있길 소망합니다.